여러분 안녕하세요, 조누입니다. 오늘은 아쿠아가 졸업을 하는데 다른 호로맨들이 아쿠땅이 호로라이브를 나간다니 너무 슬퍼요. 아쿠땅이라는 어, 이런저런 추억이 있고 나는 아쿠땅이 좋아가지고 호로라이브 들어왔고 이러면서 추억 보따리 막 꺼내면서 눈물 찔끔찔끔 하면서 너무 슬프다, 너무 우울하다. 그치만 아쿠땅이 가는 거를 어, 슬퍼만 하고 있을 순 없다. 아쿠땅과 추억 만들기를 해야지. 아쿠땅이랑 합방도 하고 어? <laughs> 이 센쇼를 하고 있단 말이야, 전 멤버들이. 그쵸? 그런데 이런 와중에서 유독 한 명만 아쿠땅이 졸업한다고, 아쿠아가 졸업하는데 어? 뭐 어쩌라고, 할 말 없다 이러면서 지 할 짓을 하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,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죠. 자, 일단 이 슬픔조차도 컨텐츠가 된 업계죠. 누군가가 졸업한다, 누군가가 뭐 그만둔다 이러면 그거 가지고 어? 썰풀이 하면서 자기 시청자들이랑 이러쿵저러쿵 아가리 터는 게 그게 비즈니스야. 어, 왜? 팬들이 얘가 그만둔다는 너는 어떻게 생각하냐, 너의 의견을 듣고 싶다, 너의 속마음을 알고 싶다, 요런 질문이 오니까 그걸로 이제 방송 한 발에 해먹는 거란 말이야. 그쵸? 그래가지고 아쿠땅 졸업하는데 솔직히 하나도 안 슬퍼. 맞잖아. 솔직히 너네들 회사 다닐 때 어? 네가 뭐 영업부야. 영업부인데 회계팀에서 회사 다닌 지 사 년 오 년 된 직원이 한 명 그만둔대. 슬퍼 안 슬퍼? 슬프냐고. 안 슬프잖아. 뭐 뒤지는 것도 아니고 그냥 회사 그만둔다는데, 아 그만두는구나, 나도 언젠가 이직해야겠다, 이 생각밖에 안 들잖아. 근데 이게 인방, 아이돌 산업 막 이런 거다 보니까 호로라이브 팬덤은 얘네들끼리 사이가 굉장히 좋기를 원해. 팬들이 바래. 그런데 얘네들도 사람이다 보니까 내 친구도 아니고 내 가족도 아닌데 그렇게 막 친하거나 그런 게 아니란 말이야. 그만둔다고 하면 그만두는 거지. 야, 게다가 직장보다 더 멀어. 왜냐면 내 직장은 방구석이거든. 내 직장은 방구석이야. 출퇴근하는 것도 아니야. 같은 사무실에서 일한 것도 아니라니까. 개인 사업자라니까. 내 방에서 나는 인터넷 방송하는 사람이란 말이야. 개인 사업자란 말이야. 근데 그냥 소속사가 같았던 개인 사업자 한 명이 그만둔다고 눈물이 나겠냐고. 눈물 하나도 안 난다니까. 그 앞에서 양파를 까야지만 눈물이 나올 정도라니까. 와. 근데 팬들이 슬픔을 막 강요를 해. 맞잖아. 너 슬프지? 아쿠땅이랑 너 친했잖아. 어? 같은 소속사 동료가 그만둔다는데 너 슬플 거 아니야 이러니까, 아, 좀 짜야지 아카스파를 좀 받을 것 같은데? 그러니까 어차피 버튜버니까 안 보일 거 아니야. 어? 손가락 두 개 세워가지고 눈 찔러. 어? 눈앞에 모니터 앞에 양파 갖다 놔. <laughs> 아쿠땅이 아쿠땅이 그만둔다니. 저희가 많이 말려보고 설득도 많이 했는데 아쿠땅이 그만둔다는 마음이 어? 그 결심 너무 강해서 말릴 수가 없었어요. <laughs> 이러면 아카스파 빵빵 터진단 말이야. 그쵸? <laughs> 그렇게 어? 돈벌이를 하고 있는 와중에 유독 스바루만 안 한다는 겁니다. 왜 안 할까? 그쵸?